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줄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혹시 감사, 만족, 행복 이 세 단어의 연결고리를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감사는 우리를 부자로 만들고, 만족은 진정한 풍요를 가져다주며 행복은 삶을 살아갈 가치로 가득 채워줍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감사를 통해 사람은 부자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인사를 넘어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에 대한 깊은 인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존 헨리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이고 해독제이며 방부제다라고 강조하며 감사의 치유력을 설명했습니다. 감사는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만족은 어떨까요? 세상의 모든 행복을 소유해도 그것을 선물로 여기지 않으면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족함을 아는 자가 진정 부유하다는 말처럼 만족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큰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불행한 사람이라도 감사할 수 있다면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감사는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인도 속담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왜 호랑이를 만들었는지 신께 불평하지 말고 호랑이에게 날개를 달지 않은 것에 감사하라. 웨일스 속담은 다리가 부러졌다면 목이 부러지지 않은 것에 대해 감사하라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속담들은 우리가 불평 대신 감사를 선택할 때 삶의 긍정적인 측면을 발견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삶은 멋진 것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감사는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만족은 현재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하며 행복은 미래를 향한 희망을 불어넣습니다. 감사의 기술을 배울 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고 현재에 만족하며 삶의 매 순간을 행복으로 채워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